부지런히 살인하기 위해서. 야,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, 일찍 일어난 새가 뭐야? 먹이를 먹는다. 잠을 조금 잔 살인자가 더 많이 죽인다 그랬어. 그럴 수 있지. 일찍 일어나면 피곤하지. 일찍 일어난 새가 피곤하다 그랬어. <laughs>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고요. 그럴 수 있어. 자, 맵은 2층짜리 맵 나왔네요. 워낙, 이 맵은 워낙에 또 우리 친구들이 파쿠르를 많이 하는 맵이고, 1, 2층 왔다 갔다 노는 애들이 많은 맵이기 때문에. 초반부터 설치하고 들어갑니다. 초반부터 맛집 오픈 준비. 야, 오픈 준비해야 돼. 빠르게 해야 된다. 애들 여기 딱 깐 거 알지도 모를 때 탁 세팅 해놓고 맛집 세팅 끝. 지하실 있나 없나 체크. 없으면 사태다. 그러면서 여기 가가지고 주변을 둘러보는 거야. 내가 봤을 때 이쪽에 애들 하나 있을 것 같아. 아, 여기 있네. 뭐야, 우리 친구는? <laughs> 싸가지 없는 새끼들. 야, 야, 이 새끼야. 이게 나와. 이게 나와. 그럴 수 있지. 나 같아도 그렇게 도망갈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바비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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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야지. 바비킴, 안 흔들어? 흔들어야지, 임마. 바비킴 집 옆에 앉을래? 바비킴 집 옆에 안 놨겠냐? 그래도 니가. 그제? 요거 괜찮겠다, 요거. 자, 싸. 발사! 섭! 바비킴, 콩. 김풍이야? 바비킴이야? 털이 있어, 없어? 김풍이었어? 니가 날 속였네? 바비킴인 척. 야, 김풍, 야, 이 새끼야. 이 새끼야, 날 속였어. 그럴 수 있지. 응, 그럴 수 있지. 아, 야, 여태까지 바비킴인 줄 알았더니 보니까 김풍이네. 털이 없어. 털이 있어야 돼. 바비킴은 털에 강력한 집착을 보이는 친구거든. 그럴 수 있지. 오케이. 오지네요.
오져주시네. 아, 잘 도망갔는데, 그래. 그러면 뭐, 너도 부모님을 향해 함성 3초 발사하고 싶어서 지금 일어난 거야? 왜 나는 대충 함? 이렇게 하면서, 김풍? 그럴 수 있지. 그래, 또. 야, 그럼 부모님을 향해 함성 몇 초? 3초. 3초가 함성. 발사. 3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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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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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초 치하고 앉았어. 싸가지고. 그래서, 1 플러스 1, 1 플러스 1 플러스 1. 1 플러스 1 플러스 1 당첨되셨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얘도 걸어, 일단. 걸고 보는 거야. 1 플러스 1에 당첨이 되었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거시면 됩니다. 깔끔하게, 합! 그렇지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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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워, 어우, 시끄러워. 그만. 소리 질러! 이거야. 너 할 때는 앞으로 소리 질러! 예! 이거. 잠깐만, 아, 이거 엔진 하나 남았는데. 야, 뭐, 우리 친구들, 여름방학이 곧 시작되겠네. 뭐 대학생들은 벌써 시작했겠지. 여름방학이 시작되면은, 내가 너희들의 여름방학을 책임져 주지! 다큐멘터리로. 없네. 구하러 갔는가 보다. 아니네? 구하러 간 것도 아니고. 얘도 어디 있냐? 나머지 두 놈이 숨은 곳을 찾으시라. 그럴 수 있지. 그럼 여기서 쳐돌리는 거 안 돼. 싸가지 없는 새끼야. 야, 내 눈앞에서 꼬리를. 야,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. 뭐다, 이 싸가지 없는 놈이. 너 누구 있어? 아, 응기 오지게 나네, 또 갑자기. 야, 이 새끼야. 너는 네 옆에 친구가 지금 쳐맞고 지금 난리가 난. 니는 지금 이걸 고칠 시, 야, 이런 싸가지, 야, 야! 일로 와, 이 새끼. 오지게 잘 도망가. <laughs> 넌 뭐야? 바비킴이야, 김풍이야? 바비킴이야, 김풍이야? 바비킴이야, 김풍이야? 두 번 물어봤다. 바비킴이야, 김풍이야? 바비킴이야, 김풍이야? 세 번, 싸가지, 에!
아! 그럴 수 있지. 진정해. 진정해, 진정해. 쟤는 이미 죽은 목숨, 뭐 죽음, 쟤는 이미 죽은 목숨이야. 진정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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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! 일로와. 너 이 새끼 내가 세 번 물어봐. 내가 몇 번 물어봤어? 반복한다. 세 번. 세 번. 세 번. 세 번. 콩! 이 새끼야. 요리만 잘하면 나야. 올라가지. 싸가지 없네. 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. 야, 야. 아, 저, 여기. 나도 데려가줘. 하면서. 기 와서, 기댕기. 너의 죄를 네가 잘 알렸다. 너의 죄를 네가 잘 알렸다. 이야, 이야 하고 있는데, 눌러봐. 너의 죄를 네가 잘 알아야 돼. 야, 우리 이영만, 우리 이영만, 소리 질러! Stop! 야, 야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삼바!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빠빠빠빠빠. 이영맨, 삼바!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내가 이 새끼야. 너 때문에 다이소 가고 맨날 옷걸이 사와야 돼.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옷걸이를 오지게 사게 만든다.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팟! 게임 세팅이요? 지금 보셔도 돼요. 세팅, 홍, 어? 아, 이게 세팅인갑다. 예, 이게 세팅이라. 오케이? 가자! 예!